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삼십칠 쪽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너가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아닌 사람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누구로부터 모욕을 당한다면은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자녀들은 내 부모가 모욕을 당했다는 그 이유 때문에 그 모욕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 아마 욕하고 분노하고 저주하고 싸우게 될 것입니다. 왜 그러죠? 부모님이 내 부모님이니까 그렇죠. 지금 이스라엘의 형편은 한 나라의 왕인 사울은 악령에 걸려서 지금 사리 분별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군대는 호시탐탐 이스라엘을 점령하려고 합니다. 백성들은 오랜 시간 동안 전쟁에 지쳐 있어서 지금 기진맥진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골리앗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저주합니다. 하나님을 분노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어떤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하나님을 저주하는 것에 대해서 분노하지 않습니다. 화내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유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으로 몹시 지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사기를 통해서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나라가 주변 나라들로부터 사백팔십 년, 약 오백 년 가까이 괴롭힘을 당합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에 보게 되면은 암몬 나라가 쳐들어와서 죽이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는 암몬 나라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 암몬 나라는 강대국이기 때문에 전쟁을 해도 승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암몬 나라에게 얘기하기를 우리와 당신들이 언약을 맺습시다. 언약의 내용은 우리가 당신의 종이 되고 당신들에게 조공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이 암몬 나라가 얘기하기를 우리는 언약을 맺기는 맺되 당신들의 오른 눈을 다 빼기 전까지는 절대 언약을 맺지 않겠다. 이 말은 당신들을 맹인이 되기까지는 절대 언약을 맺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전쟁에 많이 지쳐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눈에 보이는 골리앗을 보고 아주 두려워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십칠 장 사 절에 보게 되면은 골리앗의 키가 어느 정도 되냐면 육십 규빗 한 뼘이라 그랬습니다. 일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니까 이 미터 팔십삼 이상이 되더라고요. 한 뼘이니까 또 그렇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머리에는 노투구를 썼죠. 갑옷을 봤더니 철 조각으로 따닥따닥 붙어 있었, 만들었습니다. 그 철 조각의 갑옷이 무려 무게가 오십칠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 무게만 하더라도. 다리에는 철 각반을 찼습니다. 어깨에는 노창을 찼습니다. 손에 든 창 자루는 보니까 베틀채 같았다 그랬어요. 그리고 창날은 그 철이 육백 세겔이라 그러는데 칼날만 칠 킬로그램. 어마무시한 장군입니다. 골리앗의 외모만 봐도 기가 죽는 거예요. 전쟁 해보나 마납니다. 게임 끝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리적 상태를 보게 되면 몹시 두려워하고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뭘 해도 안 될 것 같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이 힘듭니다. 지쳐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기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까지도 이 환경을 보고 나락으로 떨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절망의 상태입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다가 영영이 블레셋 나라의 종이 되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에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을 준비해 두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블레셋과 골리앗을 이기게 할 것이다. 그 사람이 누구죠? 골리앗 앞에 섰는데 바로 다윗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골리앗을 이기려면 골리앗보다도 더 키가 커야 되고 힘도 세고 전쟁에 능해야 되고 전략과 전술이 뛰어난 용사를 준비할 줄 알았더니 전혀 전쟁도 잘 할 줄 모르고 힘도 약하고 싸움질 할 줄도 모르고 용사가 아니라 소년 같은 애숭이 중에 애숭이인 양치기 소년 다윗을 준비하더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꼭 이런 방식으로 일하시지요? 사십칠 절에 보니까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다윗 말고도 다윗보다도 더 훨씬 약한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들어 쓰시더라는 것이죠. 왜? 전쟁은 다윗이 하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는 것이 아니고 단지 다윗을 이용한 하나님이 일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골리앗과 싸우든 블레셋과 싸우든 아말렉과 싸우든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전쟁은 다윗이 한 게 아니에요. 전쟁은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들어 쓰시느냐는 것이에요. 저 육척 골리앗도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더라는 것입니다. 사울 왕이 골리앗을 보고 두려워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 골리앗을 이긴 사람은 내가 많은 재물을 줄 것이다. 그리고 내 딸 미갈인데 미갈을 아내로 줄 것이다. 그리고 세금도 감면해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누구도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해도 누구 한 사람도 의로운 분노를 일으켜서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때 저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어찌 내가 믿는 하나님을 모욕하고 저주한단 말일까 하면서 의분을 들고 일어난 사람, 소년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전쟁터에 나서 싸우려고 하니까 그때 다윗의 맨 큰형 엘리압이, 막내 동생이 그렇게 행동하는 것을 보고 동생에게 화를 내는 거예요. 분노하는 겁니다. 집에서 조용히 양이나 치지 왜 여기까지 와서 쓸데없는 행동을 하느냐? 성경에 보니까 그래요. 네가 그렇게 말한 것은 네가 교만함이기 때문이다. 마음이 완악해서 악해서 그랬다. 동생을 쥐잡듯이 다 했습니다. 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골리앗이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모욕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저주하고 모욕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말을 안 해요. 그렇게 큰형 엘리압도 기가 죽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힘이 없는 동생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저주하는 그 골리앗과 싸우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화내는 거예요. 분노하는 거예요. 네가 마음이 악하다, 교만하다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여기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은 그런 말씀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네가 화를 그런 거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을 보게 되면은 엘리압의 용모가 나옵니다. 외모가 얼마나 귀하고 또 뛰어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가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왕이 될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누군지 보자 이렇게 쭉 봤더니 맨 큰형 엘리압이 탁 눈에 띄는 거야. 보자마자 아, 저 아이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려나 보다. 불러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다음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 그러면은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그 사람의 외모를 보지 말라. 나는 이미 그를 버렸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압이 어떤 사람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고 저주를 당해도 골리앗 앞에서 조용히 말 한마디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고 있는 것을 보고 참지 못해서 다윗이 나가려고 싸우려고 하다 보니까 자기 동생 막내 다윗에게 막 악한 말을 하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요, 다윗은 형이 무슨 말을 해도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싸우려고 그런 것입니다. 왜 그렇죠? 지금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적 골리앗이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을 보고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와서 싸우느냐? 다윗을 저주합니다. 너를 죽여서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짐승의 밥이 되게 해주겠다. 여러분, 육적 골리앗으로부터 우리가 이런 말을 들으면은 어떻습니까? 사시나무 떨듯 떨지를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떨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이 그 답을 오늘 본문 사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이 이름으로 나간다. 여호와의 구원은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다 하면서 물맷돌을 들고 나가서 골리앗을 향해서 던졌더니 이마에 박혀 쓰러져 죽었다 그랬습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것에 대해서 참지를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라고 믿어지십니까? 혹시 믿어지지 않는다면 왜 그렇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응답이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응답해 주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내 안에 다윗과 같은 믿음이 없어서 기도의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엘리압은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해도 속상하지 않았습니다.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의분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해도 그는 마음의 찔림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할 때 저 할례받지 않는 저 블레셋 사람이 어찌 내 주 하나님을 저주하리까, 나가서 싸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그 하나님이 바로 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나도 그런 믿음이 아닌가를 돌아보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전쟁터에 나갔더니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저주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모든 병사들, 모든 백성들이 한마디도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느냐면서 다윗이 나갔을 때에 엘리압이 동생 다윗에게 대해서 화내고 분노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네가 교만하다, 마음이 악하기 때문에 그렇다. 동생을 쥐잡듯이 잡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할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더니만은 약한 동생이 나갈 때는 그렇게 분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시 우리도 그렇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 세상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도 입을, 입을 닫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입을 닫는 이유는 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밖에는 안 됩니다. 앞으로는 우리의 삶 속에 내 하나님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다윗과 같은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